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22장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22장 10절로 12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역대하 22장 10절로 12절 말씀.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함께합니다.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아무리 악한 궤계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믿음 가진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 믿음의 씨앗은 어떤 환경이 와도 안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오늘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했습니다. 다윗의 왕국이 무너지지 않고 영원히 견고하리라 약속했다니까요. 다윗의 왕국은 안 무너지게 돼 있어요. 다윗의 씨는 하나님께서 약속한 대로 유다 땅에 다윗의 언약을 붙잡은 이 언약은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아달랴 보세요. 아달랴는 누구의 딸이에요? 아달랴가 아합 왕의 딸이 아달랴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신실한 개혁을 했던 왕은 맞지만 실수한 게 있어요. 아합과 결혼 동맹을 맺었잖아요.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아합의 딸 아달랴와 혼인 동맹을 맺었다니까요. 이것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생겨요? 이 아달랴가 뭘 숭배하냐? 바알을 숭배하는 여자라. 북이스라엘 뭘 숭배하냐? 하나님 숭배 안 해요. 하나님 언약 사상이 아니에요.
바알 사상이라니까요. 바알을 숭배하는 북이스라엘과 결혼 동맹을 맺었어요. 이것 때문에 여호사밧이 죽고 여호람이 왕이 돼가지고 바알을 숭배하니 하나님이 그냥 돼요? 8년 만에 창자가 터져서 죽게 만들잖아요. 지금 여호람이 죽었어요. 여호람이 죽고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됐어요. 아하시야가 왕이 됐는데 아하시야도 여기 본문에 보니까 3절에 보니까 누가 지금 간섭하냐? 아달랴가 간섭한다니까요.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하나님 숭배하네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요. 바알을 숭배하지. 하나님을 섬겨야 할 오늘 유다 왕이 아합의 집 길을 행하였다. 바알을 숭배했단 말이에요. 누구를 꾀어서? 누가 꾀어서? 이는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하시야도 1년 만에 왕의 자리에서 죽게 만들어버려요. 그럼 이제 일단은 여호람도 다윗의 언약 안에서 이 씨를 이어갈 사람이요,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도 이 언약의 씨를 이어갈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아하시야가 죽은 다음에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려고 그래요. 진멸. 그러니까 다윗 왕국을 완전히 무너뜨려 버리려고 그래요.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를 뭘로 만들려고 그래요? 바알을 숭배하는 나라로 만들려고 지금 아달랴가 자기가 지금 왕노릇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봐요. 여기 13절 보니까 분명히 자기 아들 아하시야가 죽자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이렇게 진멸한다고 사람이 아무리 흉악한 계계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다고 하나님의 일이 무너질 리가 있느냐? 하나님의 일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자세히 보니까 11절에 보니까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이제 아하시야가 이제 아들 하나 있는데 그 아들이 이제 한 살밖에 안 됐어요. 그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지금 왕자들을 지금 다 죽일 계계를 누가 하고 있냐? 아달랴가 죽이려고 그래요. 왜? 자기가 다윗 왕국의 씨를 다 말려버리고 이제 자기가 바알을 숭배하는 나라로 유다 땅도 만들려고 이런 궤계를 부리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하는 중에 몰래 빼어내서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누가 이런 일을 했어요? 여호사브앗이라고 하는 여호람의 딸입니다. 그럼 여호람의 딸이면 그럼 아달랴의 어머니 아달랴가 어머니네? 아니요. 아달랴의 어머니라고 성경은 기록하지 않았어요. 아달랴가 어머니가 아니에요. 여호람의 아내들이 한두 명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중에 여호람의 딸 여호사브앗이라고 하는 이 여자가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내이면서 요아스의 그럼 뭐가 될까요? 고모가 됩니다. 고모가. 요아스의 고모, 영적으로 깨어있는 한 사람이 한 사람을 하나님이 준비해놨어요. 여호사브앗이라고 하는 이 여자를 준비해서 요아스를 숨겼네요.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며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였더라. 이 여자 한 사람을 준비해놨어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은 아무리 사단이 가진 궤계를 부린다 할지라도 준비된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은 이어갈 줄 확신합니다. 다윗의 왕국의 씨는 영원히 견고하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신다니까요. 이 일에 지금 다윗의 왕국을 이어갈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어요. 한 사람. 그런데 한 사람을 하나님이 지키기 위해서, 요아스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누구를 준비해냈어요? 그럼 여호사브앗이라고 하는 요아스의 고모를 준비해 놨다니까요. 여호야다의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 여호사브앗을 준비해 놨다니까요. 나는 여호사브앗의 준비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완벽하게 시대 시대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러면서 6년 동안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숨겨놨어요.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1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제사장 여호야다가 개혁을 일으켜서 누가 왕으로 세움받느냐? 6년 동안 숨겨놨던 7살짜리 요아스가 왕이 돼서 다윗 왕국의 혈통을 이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이 계획한 일을 하나님이 이루시고 계시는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무슨 정책을 하든지 간에 그 정책으로 기독교를 말살할 수 있느냐? 절대 말살 못해요. 복음을 막을 수 있느냐? 절대 막힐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은 안 막혀요. 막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절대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 기도 제목 드릴게요. 하나님의 계획을 위하여 쓰임받는 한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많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게 아니에요. 소수를 통해서도 일할 수 있고, 아니 소수가 아니라 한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줄 확신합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은 노아 한 사람을 통하여 네피림 시대에 방주를 짓게 만드시는 것만 봐도 하나님은 지금 한 사람을 줄어서 노아를 들어서 그 네피림 시대에 홍수 심판에 이렇게 쓰임받게 하시는 것만 봐도 하나님은 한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은 우상으로 가득한 시대에 하나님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콜링했어요. 불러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땅이 어디 땅이에요? 가나안 땅. 누가 오실 땅이에요? 메시아가 오실 땅. 그 믿음만 갖게 하시는 것만 봐도 하나님은 한 사람을 준비하셔서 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는구나. 한 사람이라니까요. 이 언약 제대로 붙잡고 가시면 여러분 진짜 응답받아요. 아, 맞다, 그렇다. 하나님은 지금도 한 사람을 준비해놨구나. 그 준비된 자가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 한 사람을 들어 택했다니까요. 요셉의 많은 형제들을 들어 사용하시는 게 아니에요. 요셉 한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 봐요. 요셉 한 사람이 형들한테 시기를 당하고 우물에 빠뜨림을 당한다 할지라도 관계없습니다. 요셉 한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은 계획하신 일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 봐요. 우물에 빠뜨림을 당해도 죽지 않게 하고, 안 죽으니까 노예로 팔려가고, 노예로 팔려가서 감옥으로 가고, 감옥으로 가는 중에도 하나님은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셔서 떡 만드는 관원장, 술 만드는 관원장을 만나게 하셔서 꿈풀이를 통하여 술 만드는 관장이 다시 복직하면서 다시 2년 후에 요셉을 등용시키게 만들고, 하나님이 기가 막힌 작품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걸 봐도, 아, 하나님이 준비한 한 사람 요셉을 통하여 한 시대 기근으로 온 민족이 빠져 있을 때, 온 세계가 기근으로 빠져 있을 때 한 사람을 총리로 세워가지고 시대를 바꾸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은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을 준비하신 줄 확신합니다. 시대 시대마다요. 보러로 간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사람, 에스더 같은 사람, 이런 한 사람들을 준비해서 하나님이 계획한 일을 하나님이 이루고 계신다니까요. 여러분, 시대 항상입니다. 지금도 한 사람을 준비하셔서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런 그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어야 돼요? 오직 복음 가진 한 사람입니다. 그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어야 돼요? 오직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신 말씀을 붙잡은 사람입니다. 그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어야 돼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인지를 아는 한 사람이라니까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은 한 사람. 오늘 저는 여호사브앗이라고 하는 이 여자의 모습을 보면서, 이 한 사람을 준비하셔서 하나님은 한 살짜리 요아스를 6년 동안이나 숨기게 만들고, 이제 요아스가 7살이 되어서 왕위에 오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아, 하나님은 이렇게 완벽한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24장 1절에 보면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몇 살이냐? 7살입니다. 7살에 왕위에 오르게 만들어요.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바야요 브엘셀바 사람이었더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하잖아요. 7살에 왕이 돼서 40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왕 노릇하고 있다니까요. 유다를 다스리는 왕이 된다니까요. 아무리 아달랴가 다윗의 씨를 진멸하려고 해도 하나님은 절대로 그 씨앗을 누구도 진멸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지금도 이 시대를 준비하시는 손길 속에 있구나. 하나님은요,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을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의 하는 일을 준비하셨습니다. 지금도 이 시대에 하나님이 준비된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하나님은 이루어 가실 줄 확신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준비한 그 한 사람이 누가 되어야 되겠는가? 복음 가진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말씀 붙잡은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성령의 인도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에 준비된 한 사람, 준비된 한 팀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달랴가 가진 궤계를 부리며 다윗 왕국의 씨를 진멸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신 사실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 복음을 방해하고 복음을 막는 모든 가진 궤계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복음 가진 나를 통하여, 복음 말씀 가진 나를 통하여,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성령 인도 받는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준비된 계획을 이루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일에 우리 가정이 쓰임받게 하시고, 이 일에 우리 손길이 쓰임받게 하시고, 이 일에 우리 교회가 쓰임받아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고도 남음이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확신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